네, 오월 이일 멤버십 라이브 파트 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관련 소식 우리가 좀 짚어볼게요. 몇 가지 소식들이 전해졌었는데, 일단 뭐 생태계 확장과 관련해서 이거 상당히 긍정적인 소식이죠. 이 카타르 국립은행과 이 필리핀의 차이나뱅크 이 파트너십을 체결했다라는 소식입니다. 그러니까 이 필리핀의 차이나뱅크가 리플넷 파트너십을 맺은 게 아니고 카타르 국립은행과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자연스럽게 리플넷을 활용해서 이 중동과 필리핀 사이의 송금을, 해외 송금을 지금 주고받게끔, 이제 필리핀이 우리나라에도 이제 필리핀에서 오신 외국인 노동자분들이 많이 계시지만 중동에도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중동 아프리카 지역에도. 그래서 이 카타르와 중동과 어, 필리핀을 연결시키는 이런 굉장히 의미 있는 중간 브릿지 역할, 어디가 한다? 리플이 한다. 그래서 오디엘 생태계가 이런 식으로도 확장되고 있다. 특히 이제 카타르 국립은행 같은 경우에는 이 메나와 어, 어떤 중동 북아프리카 지역 메나에 있어서 가장 이 financially 규모가 큰, 예, 굉장히 규모가 가장 큰 걸로 꼽히는 곳이잖아요. 특히나 이제 카타르라는 나라가 블록체인과 암호화폐 수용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하는 곳인데, 이 카타르 국립은행과 이 필리핀 외화 송금 규모가 굉장히 큰 나라, 동아시아에서 이런 나라가 지금, 아, 이런 은행들이, 어, 상징적인 은행들이 지금 협업을 맺고 있는데 그 중심에 리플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또 메나와 동아시아의 연결, 어떻게 연결됐다? 리플 오디엘을 통해서, 리플 레저를 통해서 연결되고 있다. 이게 우리가 미래에 일상적으로 보게 될 풍경 가운데 하나가 아닐까. 어, 저는 문득 그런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특히 이제 이건, 어, 필리핀 차이나뱅크가 밝힌 이 성명 그 보도자료 내용인 건데, 어, 카타르 중, 공화, 중, 에, 국립은행 같은 경우에는 메나 최대 은행이고 리플넷은 또 국제적인 플랫폼이다. 그래서 더 편안하고 빠르게 또 보안이 잘 되기 때문에 현행 시스템을 개선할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왜 리플레저를 통해서 왜 리플레저를 사용해야 되고 리플레저를 통해서 어떤 효용을 기대할 수 있는지를 아주 그냥 압축적으로 지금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상황들, 어, 꽤, 꽤나 의미 부여가 되는 거죠. 특히 리플 입장에서는 리플이 가만히 있어도 파트너사들이 알아서 지금 생태계 확장에 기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왜 이들이 이렇게 하냐? 간단합니다. 돈이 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비용 절감이 되고 혁신을 이룰 수 있는 수단이기 때문에 그냥 리플을 서로 지금 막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지들끼리 좋아서. 예. 이게 이제 얼마나 더 자연스럽게 확장이 될 것이냐 하는 걸 우리가 기대를 하고 있는 건데, 이번에 일 분기 마켓 보고서, 그러니까 증시로 따지면 실적 발표를 한 거잖아요. 그게 호실적이 나와준 거죠. 그래서, 어, 거래 건수도 상당히 강세 유지되고 있고, 이거는 이제 그 transaction 이 요금이죠. 엑스알피 수수료. 수수료가 이제 소각되잖아요. 지금 상당해요. 여전히 상당하고, 거래 비용은 좀 늘었네요. 그만큼 거래가 많이 늘어나니까 살짝 늘었는데 그래도 거의 영 원 수준이고, 네, 지금 클로징 프라이스 같은 경우에는 좀 엑스알피가 많이 빠진 상태니까, 예, 그래서 특히 이제 이거는 어, 작년 삼 분기, 사 분기, 이건 올해 일 분기. 어쨌든 so so죠. 이렇게 지금 우리가 사실 영 점 삼, 영 점 사를 바라고 있는 입장이 아니다 보니까 조금 올랐다가 조금 떨어졌지만 뭐 고만고만 so so라고 바라볼 수 있을 것 같고, 네, 뭐 여러 가지 볼륨도, 거래 볼륨 같은 경우에도 강세 유지하고 있어요. 예, 오히려 지금 늘었죠. 예, 늘었고, 네, 또 지갑수 같은 경우에도 여전히 많이 늘고 있고, 그래서 어쨌든 on-chain 활동이 이렇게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고 오디엘의 성장세가 이렇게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뭐 저는 그냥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파트너의 수는 산술급수적으로 증가를 하는데 리플 오디엘의 확장성은 기하급수적으로 확장되는 게 아닐까. 그래서 제가 표현을 해놨지만 되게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가 바라는 어떤 어, 미래의 리플의 모습이 아닐까. 그랬으면 좋겠다. 그런 기대감이 깔려있는 저는 그런 비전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소식, 차이나뱅크 이번에 카타르 중립은행이랑 국립은행이랑 파트너십 맺은 상황, 잘 좀 이런 상황이 앞으로 어떤 방식으로 어, 반복이 되고 확장이 될지, 예, 한번 보시죠. 아, 진짜 블록체인 데일리 이 진짜 이게 똥인지 된장인지 모르는 소리를 아무렇지 않게 하는 바람에 저 이거 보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오월 팔 일 오늘 새벽에 올라온 건데 오월 팔 일에 비공개 미팅을 한다라고. 이게 근데 웃기잖아요. 알려져 있어. 그런데 확인되지 않은 소스에 뭔 개소리야 이게. 일단 보자마자 이제 처음에 이제 오월 팔 일부터 눈에 들어와서 어, 씨, 지금 뭐, 뭐야 이거 막 이랬다가 가만 보니까 뭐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확인되지 않은 소스, 이게 뭔, 이게 지금 똥이야 된장이야 뭐 이런 생각이 먼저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한바탕 난리가 났습니다. 정말 우리 시간으로 새벽부터 아침까지. 그래가지고 막 엘레노어 테레시 등판해서 <laughs> 아니라고 이거 트위터 루머라고 그때부터 조금 이제 분위기가 톤 다운 됐었는데, 그래서 이제 우리 입장에서는, 기다리는 입장에서는 이 소송에 대한 어떤 판결, 어떤 어, 전격 합의 가능성, 뭐가 됐든 뭐가 벌어지든 좀 기대를 하는 입장에서는 어, 상당히 좀 이런 거 좀 너무 무책임하죠. 전 이거 보고 약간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했는데 일단 얘들도 해명을 했어요. 어, 몇몇 사람들이 우리한테 지금 빡쳐 있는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게 미확인이라는 표현, 이거는 루머에 대한 맥락 제공에 조금 예, 어, 도움이 될 거라고 <laughs> 생각을 했어요. 이것도 개소리죠. 예, 그런데 앞으로 조금 우리도 이런 미확인 루머를 보도할 때는 더 명확하게 표현하도록 노력할게. 미확인 루머를 왜 명확하게 표현하냐고. 루머를 왜. 예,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어, 이 트위터 저널리즘의 좀 한계, 한계성을 좀 느끼게 만들어준, 예, 되게 트위터 저널리즘이 훌륭해요. 왜냐면은 기성 저널리즘의 어떤 우리는 그 한계성과 그 위선을 잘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정보의 가치라는 게 그러니까 왜곡, 왜곡돼 있다라는 걸 우리는 기본적으로 이제 인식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트위터 저널리즘이라는 어떤 뭐랄까 전문가들이 직접 미디어를 통해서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고 전문가들의 날 것 그대로가 트위터를 통해서 어, 정보 확산이 되고 그걸 보고 기성 미디어가 기사를 쓰는 이런 약간 어떤 저널리즘의 소스로서의 역할을 많이 해왔는데, 이런 crypto 미디어로서의 어떤 역할을 하는 곳에서 거의 완전히 그냥 그런 진짜 이 싸구려 저널리즘의 전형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점에서 어, 굉장히 저도 조금 불쾌했지만 어쨌든 루머였습니다. 루머. 그래서 어, 지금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이 과연 약식재판 판결이 언제 아니면 또 어떻게 나올 것인가. 이게 지난달에 존 디튼 변호사가 올린 건데 이 정리를 잘 해놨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그때도 다뤘었던 거 다시 한번 가져왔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그동안 사라 네폰 판사가 에스이씨가 위선적이라고 비판했던 그런 뉘앙스로 에스이씨를 비판하는 판결이 나오면은 완전 thank you. 우리 입장에서 완전 thank you. 그게 아니라면 또 한 가지는 엘비알와이 사건에서 이 차 시장에서 판매된 거는 증권이 아니다. 요런 식의 포커스가 맞춰져서 어, 판결이 나와준다라면 이것도 thank you. 리플에 유리한 거니까 thank you. 그게 아니면 이 약식재판 자체가 신청이 기각되는 상황이 또 한 가지 가능성이라고 하고, 이건 가능성 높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엑스알피가 아예 증권으로 간주되는 상황. 그러나 이 차 판매는 적용, 이번 판결에서 적용되지 않는 상황. 요것도 어, 리플에게 있어서는 음, 약간 요 일, 이 번보다는 강도는 약하겠지만 긍정적인 상황이라고 바라볼 수가 있고, 그게 아니고 아예 그냥 아싸리 에스이씨 유리한 판결, 이 차 판매니 뭐니 이런 거 언급도 안 하고 엑스알피 증권이다 이래버리면은 이제 엑스알피 나락으로 가겠죠. 예. 지금 일 번부터 이 폭등, 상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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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락 뭐 이렇게 좀 바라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다섯 가지 가능성 중에 하나가 나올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요 부분을 조금 지금 기대하고 있거든요. 이 차 시장 판매 물량을 어, 증권이라고 보긴 어렵지, 뭐 요렇게 나오는 걸 지금 전 기대를 하고 있고, 요걸 만약에 에스이씨가 합의 조건으로 니네가 일 차 시장에서 처음에 일 차 그 아이씨오 개념으로 판매된 걸 증권이라고 인정을 하고 이 차 시장에서 판매된 건 증권이 아니다라는 최근 법원의 어떤 그런 스탠스에 있어서 에스이씨가 그걸 인정하는 어떤 합의를 하려고 한다라면 리플을 할 것 같아요. 예, 일단 이 차 시장이 중요하니까 지금 단계에선. 그래서 예전에 판매된 건 그래 알았어, 아이씨오 때 판매된 거는 증권, 근데 지금 이 차 시장에서 판매된 것부터 증권 아니야 라는 것만 확인이 된다라면 리플은 합의를 할 것 같아요. 근데 그건 이제 합의에 대한 이야기인 거고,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면 요 방향이 지금 일단 엘비알와이 사건에서 워낙 이게 의미 있는 법원의 어떤 스탠스로 멘트가 나와준 거기 때문에 요 방향이 어 조금 가능성 내지는 기대감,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 근데 최악의 경우 이제 요렇게 나와주면은 이제 우리 모두 다 이제 울어야죠. 그날은 그냥 음, 술 라이브 방송을 하겠습니다. 술 잔뜩 사놓고 술이나 먹으면서, 예, 아, 진짜 짜증날 것 같아요. 이렇게 나오면 짜증날 것 같고, 그게 아니고 나머지 상황은 그냥 so so, 예, so so, 완전 thank you, super very thank you죠. 이렇게 나와주면 super very thank you. 예, 진짜 에스이씨 위선적이다, 니네 이런 걸로 소송을 왜 냈냐 막 이래버리면 이제 완전 그냥 난리가 날 겁니다. 예, 그래서 요 정도 상황 가능성은, 시나리오는 여전히 크게 바뀌지 않았다. 그래서 요 정도 상황에서 좀 바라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특히 이때 존 디튼 변호사가 이런 얘기도 했거든요. 법원은 어, 갈링하우스랑 라스, 크리스 라슨에 대해서 좀 유리한 판결을 할 것으로 나는 기대하고 있어. 그리고 이 차 판매를 언급할 걸로 예상이 돼. 왜냐하면 엘비알와이 사건에서 지금 그걸 보여줬잖아요. 리플 재판부가 이거를 어, 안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이거는 마-, 저도 동의하는 부분이고, 만약에 누군가 꼭 승소를 한다라면 그건 리플이 될 것이다. 이건 우리 모두가 바라는 부분이겠죠. 어떤 객관성을 떠나서 우리는 이미 주관적으로 바라보고 있으니까 편파적이잖아요. 우리는 리플에 대해서 훨씬 편파적으로 리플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응원하고 있기 때문에 네, 이런 상황들도 좀 보시면, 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뭐 오늘 리플 관련 소식은 뭐 요 정도로 조금 정리를 할까 해요. 그래서 아직 좀 애매해요. 이 삼월 오초, 오월 육일, 오월 육일에 대해서는 이제 잘 알고 계시잖아요. 아날리사 토레스 판사가 도버트 챌린지, 이 증인 기각 신청에 대한 판결을 하고 나서 육십 일 안에 약식재판 판결을 내리더라라는 데이터가 나와줬었고, 그래서 그게 삼월 육일에 도버트 챌린지 판결이 나왔기 때문에 육십 일 더하면 이제 오월 육일이잖아요. 그래서 오월 육일 전에 판결이 나올 가능성. 그런데 만약에 오월 육일 전에 판결이 나오지 않는다라면, 어, 그러니까 오월 육일까지 판결이 나오지 않는다라면 그거는 아날리사 토레스 판사가 지금 다른 약식 재판, 일반적인 사건과 리플 소송 사건을 다르게 바라보고 있는 것이다. 뭐 이렇게 해석해야 한다. 뭐 이런 얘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제 일반적인 사건은 아니잖아요. 일반적인 사건이라고 보긴 어려운데, 어, 일반적인 사건이라고는 보긴 어려운데 그래도 좀, 어, 상반기 안에는 조금 결과가 꼭 나와주기를 조금 저도 개인적으로는 네, 바라고 있습니다. 뭐 근데, 어, 신세 한탄까지는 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리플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일 날 리플이 소송 당했을 때 그때 또 폭락했지만 그러고 나서 곧바로 몇 달 뒤에, 어, 전고 돌파 시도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 달러 돌파까지 해줬고, 그래서 어쩌면 그게 또 누군가에게는 기회가 될 수도 있고요. 예, 그래서 떨어지는 칼날을 잡을 어떤 용기가 있는 사람에게는 기회가 될 수도 있고, 그래서 마냥 막 좀 아쉬울 수는 있는데 시간이 걸릴 뿐, 예. 엘비알와이 사건 같은 경우에도 엘비알와이가 약식 재판에서 패소했어요. 패소해서 그때 막 리플도 날아가는 거 아니냐 그랬는데 의외로 엘비알와이 본안 사건에서 지금 야 근데 판사가 그랬잖아요. 아니 이 차 시장에서 판매된 건 증권 아니지. 이런 게 나와버리니까 약식 재판에서 꼭 졌다라고 해서 막 굴러가는 거 아닙니다. 우리 인생 막 신세한탄하고 그럴 건 아니고, 다만 이제 시간을 조금 더 기다려야 되고, 제가 한 번씩 말씀드리지만 그 다, 다시 한번 나의 시간, 내가 원하는 나의 시간은 좀 뒤로 하고 시장의 시간을 조금 기다리는, 어, 그런 우리의 마음가짐이 좀 필요한 상황이 되겠죠. 근데 그게 아닐 가능성들, 지금 다섯 가지 중에 하나만 아니면 돼요. 예, 나머지는 나쁘지 않아요. 이건 최선이고, 이것도 최선에 가깝다고 할 수 있고, 예, 나쁘지 않고, 이것도 좋은 거죠 뭐. 예, 이것도 좋은 거라고 바라볼 수 있고, 아주 이만큼 좋진 않지만, 그래서 요, 요것만 하나 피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한번 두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